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쵸? 그 다음에 엔딩이 왔을 때는 그냥 이렇게 아래에서 쫙 이렇게 정면 보시고 손은 너무 올리지 마. 밑에서 몸이 이렇게 사선 끝냈잖아요. 그럼 밑에서 쫙 올라오는데 어깨까지만. 그리고 턱을 이렇게 손등에 턱 올려서 기다리시고. 그쵸? 다시 갈게요. 자, 사워 32 카운트고 2 wall. 2가 아니고 4이죠.
뿅 한번 치고.
<laughs> 자, 사워 32 카운트 4이고요. 10번째 wall에서 6시 방향에서 rocking chair. Chair가 한번 있죠. 다시 시작. 서서 step, touch, step, hitch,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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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박수. Out in, out in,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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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Step, touch, step, touch, rocking chair 놓고 서, bounce, bounce, 180, 놓고 bounce, bounce, bounce에서 90, bounce 세 번 하면 도시면 돼요. 시작. 처음부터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쵸? 그 다음에 엔딩이 왔을 때는 그냥 이렇게 아래에서 쫙 이렇게 정면 보시고 손은 너무 올리지 마. 밑에서 몸이 이렇게 사선 끝냈잖아요. 그럼 밑에서 쫙 올라오는데 어깨까지만. 그리고 턱을 이렇게 손등에 턱 올려서 기다리시고. 그쵸? 그 다음에 10번째 wall 끝나고 rocking chair. 다시 갈게요. 자, 사워 32 카운트고 2 wall. 2가 아니고 4이죠.
뿅 한번 치고.
<laughs> 자, 사워 32 카운트 4이고요. 10번째 wall에서 6시 방향에서 rocking chair. Chair가 한번 있죠. 다시 시작. 서서 step, touch, step, hitch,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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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박수. Out in, out in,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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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Step, touch, step, touch, rocking chair 놓고 서, bounce, bounce, 180, 놓고 bounce, bounce, bounce에서 90, bounce 세 번 하면 도시면 돼요. 시작. 처음부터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쵸? 그 다음에 엔딩이 왔을 때는 그냥 이렇게 아래에서 쫙 이렇게 정면 보시고 손은 너무 올리지 마. 밑에서 몸이 이렇게 사선 끝냈잖아요. 그럼 밑에서 쫙 올라오는데 어깨까지만. 그리고 턱을 여기 손등에 턱 올려서 기다리시고. 그쵸? 그 다음에 10번째 끝나고 rocking chair.